어, 가자! 듀얼은 카이시!
국세청 열렸다.
짠짠짠짠짠 짠짠.
듀엘을 카이시.
다, 다, 어? 다, 어? 미리 다 금지.
교회를 가이다. 이놈.
아니야! 고민이도다. 생각인 되게, 응? 제 진짜 죽고 못 사느니라, 어? 무조건 하나를 불러오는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, 어, 진짜, 진짜 서로 죽고 못 사는. <laughs> 나무위키를 좀 찾아봤는데, 나무위키를 찾, 챙지를 잘, 마, 메간매직할 개수들이, 아이, 그런 얘기였더냐? 응? 그런 얘기였, 특수 소환으로? 이로치 군벌인 줄 알았다.
속보. 미치르 메르헨 본인이 지정한 금지카드 스프라이트 엘프 덱에 넣은 것으로 확인.
무슨 소리야? 어? 잠깐만!
폐하.
어, 스프라이트 엘프 빼는 거 까먹었다!
오늘은 십 승 이상 할입니까? 아니면
아, 잠깐만.
개월 깃발까지밖에 없사옵니다.
아,
승리해도
미안하도다. 이거 왜 있지?
타타타.
미안, 미안하도다. 다들 미안하도다.
근데 솔직히.